Cranking. 계기판에 불 안 들어와? 불은 들어오는데 cranking이 전혀 감각이 없네. 계기판에 경고등은 다 들어왔는데 전혀 반응이 없네요. 아이투는 나가는데요. 아이투는 나갔다 들어오죠. 아, 그러면 지금 윈도우도 안 되네요. 지금 창문이 위로 올라가 있는데 내려오는 게 안 되고요. 전체 다 안 되네요. 뒤에도 안 되고 다 안 되죠.
아틀란 지도가 빠르고 편안한 길 안내를 시작합니다.
전원이 죽은 것 같은데. 아, 이 고객님의 말씀에 의하면 에, 시동을 걸린 채로 잠시 볼일을 보고 와서 운행을 하려고 하니까 시동이 꺼져 있었다 하네요. 그 뒤로 시동이 걸리지 않는가 봐요. 아, 한번 전원이 죽은 것 같네요. 전압은, 배터리 전압은 십이 점 삼구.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아, 키를 넣고요. 키를 넣었을 때 엔진 경고등이 들어와 있으면 메인 릴레이는 살아있다라고 판단해도 되겠네요. 이씨유는 살아있을 것 같은데 체크불이 안 들어오면 이씨유가 죽은 거죠. 어떤 이유로든 이씨유에서 활성화가 안 됐는 건데
빠르고 편안한 아틀란 지도입니다. 지피에스와 연결되었습니다.
체크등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씨유는 활성화가 됐다고 판단이 되거든요. 그러면 뭐를 봐야 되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 창문이 안 열려서 더우니까요. 또 이 문 열어놓으면은 띵띵띵띵 소리 나니까요. 띵띵띵띵 하니까 시끄러우니까 일단은 조치를 취해서 됐죠? 소리 안 나죠? 일단은 코드 한번 보겠습니다. 가변 스윌 밸브 신호 높음, 이것 때문에 시동이 안 걸릴까요? 아, 일단 삭제 한번 해볼게요.
네, 코드는 없도록 삭제했습니다. 하, 일단은 또 다시 한번 키를 한번 껐다가 잠시 있다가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역시 똑같죠? 역시 역시 먹통이네요. 창문 한번 내려볼까? 네. 창문도 안 되죠. 전혀 창문도 안 되고요.
에서 십 분 내지인데
시동 걸어놓고 오 분 정도 볼일 보고 왔는데 시동이 꺼졌다.
예, 예.
그리고
완전히 꺼진 건 아니고 등 불은 다 들어와 있었거든요. 요 내비랑.
아, 아니 들어와 있다는 게 꺼진 거지.
응, 응.
계기판에 불 다 들어가 있었고 벌겋게 지금 이런 식으로, 그제?
응, 응. 응. 네네.
그러니까 시동이 꺼졌으니까 이 불이 들어왔겠지.
음,
시동이 걸려있으면 이 불이 나갔을 건데 어떤 이유로든 시동이 꺼졌을 거라고요.
음, 음.
지금 먹통이에요, 먹통. 그 원인을 찾아야 돼요. 시간이 좀 걸리니까 일단 가 있어야 되겠네.
아이고야.
일단 점검해보고 연락을 할게요.
그 금액 혹시 많이 나올 것 같죠?
그럼 그건 점검해봐야지 이제.
음,
한번 봅시다.
네.
예, 잠시 회로들을 보면요. 어, 이 스타트 모터 쪽에 전원이 인가가 안 되는 걸로 판단이 돼요. 왜 그러냐면 키를 스타트 했을 때, 키로 스타트 했을 때 어, 계기판에 불 어두워지는 정도가 전혀 반응이 없었거든요. 아, 그걸로 봐서는 스타트 모터 쪽에 전혀 전원이 인가 안 된다고 판단을 되는데, 이 스타트 모터의 코일에 문제가 생겼으면 또는 배선에 문제가 생겼거나 이렇게 되면 전압 강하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죠. 아, 그래서 좀 불편하지만 이 단자에서, 이 단자에서 한번 전원 체크해보고 전원이 들어오지 않는다면 이쪽 라인으로 이렇게 점검을 확대해 봐야 되겠네요. 간단하니까 먼저 간단한 것부터 먼저 보고 회로 점검해야겠네요. 단자를 아, 더듬어서 빼야 되는데 안 보이니까, 아이씨, 손이 키도 눌러지기는 눌러지는데 힘을 못 쓰겠네. 아, 뺐다. 아, 됐어. 오케이. 이거 보이죠? S단자. S단자의 전원을 한번 체크해보고 안 오면은 그 이전 단계로 한번 전압 형태를 한번 보죠.
오케이. 자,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자, 그러면 플러스 들어오죠. 마이너스 들어오죠. 플러스, 마이너스. 이상 없죠. 자, 여기에서 스타트 모터를 한번 체크하는데, 아, 이게, 아, 그래서, 자, 이게 cranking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 cranking을 해줘야 되는데, 누가? Cranking. 자, 이 상태에서 cranking 가서 해봐. 안 들어오죠? 다시 한번. 예. 플러스 안 들어오죠? 됐어. 어, S단자에서 체크했을 때 여기에 이 플러스가 들어와야 되거든요. 스타트 모터 S단자에서 스타팅을 하게 되면 플러스가 인가돼야 되는데 전혀 반응이 없었거든요. 어, 그렇다면 이전 단계, 이전 단계 스타트 릴레이 쪽으로 점검을 해봐야겠네요. 화면을 좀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예, 조금 전에 이이공삼 이 단자에서 전원을 체크했는데 전원이 인가가 안 됐거든요. 자, 이전 단계로 전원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참. 아니, 이 중에서 뭐가 하나 문제가 있으면 좋은데 지금 봐서는 메인이 죽었단 말이야.
아이디 컨트롤은 이슈가 컨트롤 하는데 메인이 죽은 것 같아. 잘 안 보여. 잘 안 보여. 아, 이, 이 중에서 죽었을 것 같은데? 이거 나온 것 같은데? 아닌가?
이거, 이거 한번 보자. 이거 한번 봅시다.
뭐 나간 것 같아, 안 나간 것 같아. 씨, 눈에 보이지도 않아. 그냥 뭐, 씨. 테이프하기 가지고 그냥 보세요. 이게 지금 나, 나간 것 같은데. 씨. 테스트하기 이상 없고, 이 나간 거대. 이 나갔죠, 이거.
나갔네.
나, 나, 나간 것 같아. 응. 저보면 알지 뭐. 이거 나갔네. 아, 이게 맞네. 여기 아이지, 이그니션. 아, 아이지가 죽었네. 일단은 요 상태에서, 그렇지. 이 상태에서, 아, 됐어, 됐어. 이, 이 상태에서 스타팅 해가지고 반응을 한번 봅시다. 일단은 요렇게 해가지고, 아, 이렇게 해가지고 잠시 해보는 건 괜찮으니까 이 상태에서 되면, 자, 잠깐만, 전류를 재볼 테니까, 어씨, 자, 또, 자, 이 상태에서 스타팅 한번 해보세요. 내가 카메라 들고 있을 테니까 한번 해봐. 아, 저 잭을 안 꼽았잖아, 이게. 스타트모터 잭 안 꼽았잖아.
네. 꺼질까요?
아, 일단은 그냥, 그냥 해봐, 일단. 그냥 해보고, 여기 미세한 전류라도 흐르는지 한번 보게. 오케이, 흐르네. 오케이. 잠깐만. 야, 됐어요. 그러면은, 저, 잭 꽂고 한번 걸어보자고. 오케이. 보자. 단자를 더듬어서, 빼기는 뺐는데, 또 맞춰야 되는데. 아, 예. 오케이. 꼽았어요. 꼽았으니까, 이 상태에서, 그러면은, 어, 내가 잡고 있을 테니까 시동 한번 걸어보세요. 내가 전류 그대로 얼마나 흐르는가 한번 보지. 자, 이 상태에서, 잠깐만, 이 상태에서 자, 걸어봐. 이십사. 어, 잠깐만. 다시. 다시. Cranking. 어? 왜 안 먹어? 잘못했나? 자, 다시. Cranking 안 돼? 잠깐만. 아, 다 어렵네. 자. 아, 여기는 약해서 안 되겠는가 보다. 잠깐만. 전류는 흐르는데, 잠깐만. 일단은 퓨즈를 한번 바꿔서 한번 봅시다. 퓨즈를 바꾸어서 한번 cranking 해보야지. 이 테스트하기 리드선 가지고는 안 될 수가 있으니까. 오케이. 사십짜리. 자, 이 상태에서 cranking 한번 해봐요. 어, 오케이. 다시 걸어봐. 다시. 아, 이제 이거는 또, 잠깐만. 자, cranking. 지금 걸렸는데, 다시 한번 해봐. 에이, 스타트 모터 또 문제네, 이거. 이제 스타트 모터는 작동을 하는데, 모터도 교환해야 되겠네. 어, 끄고, 다시. 에, 배터리 전압은 문제가 없는데, 또 스타트 모터가 맛이 갔네요. 놓고, Cranking. 예, 잠깐만. 자, 또, 다시 cranking. 전압가가 별로 안 생기죠. 아, 스타트 모터 또 맛이 갔네요. 아, 참 문제네, 문제. 하나 해결하니까 또 하나가 또 문제네. <laughs> 스타트 모터 왔다 갔다 했을 것 같은데, 예전부터. 아마도 예전부터 스타트 모터가 왔다 갔다 했을 것 같네요. 한번 걸어봐. 다시 또. 소리 들리죠? 마그네틱 소리는 들리는데 안 걸리죠? 다시 한번. 못 들리죠? 아, 스타트 모터 문제네요.
어, 전원에 문제가 있었다가 이제 전원을 해결하고 나니까 또 스타트 모터가 작동을 안 하네요. 스타트 모터의, 어, 전원은 충분하게 인가가 됐는데 스타트 모터에서 마치 배터리가 약한 것처럼 딱딱 소리만 나네요. 전압은 문제 없습니다. 다시 한번 해봅시다. Cranking. 매번 켰다 껐다 해봐. 소리는 들리는데 전압 강하 한번 보세요. 문제가 없죠. 배터리 문제가 없습니다. 스타트 모터 교체입니다. 예, 현재 전압이 십이 점 삼 볼트인데요. 예, 스타팅을 할 때 이 전압 강하가 별로 생기지 않았죠. 예, 전압 강하가 많이 생겼으면 스타트 모터가 제대로 작동을 한다라고 판단이 되는데 전압 강하가 약하게 생겼고요. 또 그때 보면 배터리는 굉장히 양호한 편이죠. 제가 점프 스타트를 해서 시동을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점프를 해서 바로 걸면 안 돼. 한참 있다가 해야 돼. 내가 걸으라면 걸어야 돼. 이때 전압을 한번 볼까? 자, 이 상태에서 십삼 점 팔입니다. 점프했습니다. 자, 스타팅 한번 해보세요. 아, 좀 걸리네요. 자, 다시 한번 껐다가 잠깐 있다가 걸고, 아, 지금도 잘 걸리네. 이게 또 안 걸릴 것 같은데. 다시 또 지금은 잘 걸리네. 자, 좀 있다가 뭐 잘 걸리면은 스타트 모터는 뭐 교환하지 않아도 되는데 좀 불안한데. <laughs> 십삼 점 오 볼트입니다. 걸고, 아, 또 잘 걸리네. 컷. 자, 시동 끄고 이대로 한번 다시 한번 걸어보지.
생각보다 따라 도는데 키를 빨리 놔야 되는데 빨리 놨나? 키를 빨리 놔야지. 따라 돌지 않아. 왜 자꾸 따라 돌아? 다시 한번. 잘 걸리네. 잘 걸리면 다행이고. 충전을 좀 해가지고 걸어보겠습니다. 어, 노후화로 인해서 이 퓨즈가 나갔다고 판정을 하고 여기에서 작업을 마무리 해야겠네요. 그리고 일단 퓨즈를 에이비에스 경고등이 들어왔네요. 확인해 봐야겠네요. 에이비에스 경고등이 들어온 내용은 바퀴 네 바퀴 전체에 코드가 떠 있네요. 일단 삭제 한번 해보고 보겠습니다. 예, 삭제됐네요. 잠깐 운행해보고 또 경고등이 들어오면 보겠습니다. 예, 마치고 이제 시운전을 나왔는데요. 에이비에스 경고등 들어오는지 보겠습니다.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예, 에이비에스 경고등 들어오지 않네요. 아마도 견인하면서 아마 경고등이 들어오지 않았나 이렇게 추측이 되네요. 예, 배터리 점프에서 시동이 걸려서 또 그 뒤로는 잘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사용하려고 했는데 또 한참 있다가 시동을 한번 걸어 보니까 또 시동이 걸리지 않네요. 그래서 고객님께 연락을 드렸는데 교환해달라 하시네요. 카포스 리빌드 폼으로 교환하겠습니다. Rebuild는 역시 카포스, 카포스가 최고입니다. 스타트가 따라 도네요. 따라 돌죠. 자, 따라 도는 것은, 자, 보겠습니다. 시동을 걸어서요.
바로 끄니까 괜찮죠? 다시요. 엔진 소리 잘 한번 들어보세요. 자, 스타트 하겠습니다. 이래 되죠? 소리 나죠? 지금 이 키 뭉치가 리턴이 제대로 안 되니까 그걸 지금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야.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고객님이 아셔야 되거든. 자, 지금 리턴이 잘 됐고요.
이 샌드라가 지금 기다리라고.
어, 어, 깨리, 따라 돌거든요. 껐거든요. 다시 한번. 지금 또 괜찮고요. 어, 깨렉하죠? 끄는데도 깨렉합니다. 다시 한번. 끌 때, 어, 어, 이상하죠? 자, 껐습니다. 어, 따라오죠. 어. 이 키 뭉치가, 키 뭉치가 안에서 좀 안 좋네요. 이 키, 원래는 이 키 뭉치를 교환해야 됩니다. 이 스타트 모터의 시동 관계없이 인위적으로 제가 리턴하지 않으면 따라 돌죠. 어, 끌 때 또 작동을 해버리네요. 자, 이 상태에서 따라 돌죠. 끄, 그렇죠. <laughs> 스타트 안 했는데 시동이 걸리네요. 또 스타트 모터 따라 돌죠. 키 뭉치가 문제 있죠. 지금 따라 돌거든요. 꺼졌죠. 키 뭉치. 고객님께 말씀드려서 추후에 교환하도록 해야 되겠네요.
앞에 저
어, 또 끼릭하네. 끌 때 또 끼릭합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복귀가 좀 되면 좋은데, 이 상태에서 전기 접점 부활제, 접점 부활제입니다.
이 상태에서 이래서 좀 나아지면 다행이고요.
약간 딱 숨만 나네.
아, 오케이. 어, 예.
안녕하세요, 고객님. 오늘도 안전운전하세요. 녹화를 시작합니다. 운행 녹화 모드입니다.
따라 도네. 따라 돌았거든요. 하하. 리턴이 잘 안 돼요. 리턴이 잘 안 돼요. 음, 지금은 좀 낫긴 한데 나중에 교환해야 되겠네요. 예, 이렇게 스타트 모터까지 교환 작업이 끝났는데요. 조금 전에 보셨듯이 이 키에서 리턴이 잘 안 되고 또 오프 할 때도, 오프 할 때도 한 번씩 스타트 모터 작동을 해버리네요. 어, 이런 경우는 좀 드물기는 한데, 예, 키뭉치에서 리턴이 잘 되지 않고요. 또 리턴이 되었다 하더라도 시동을 끌 때 또 스타트 모터가 한번 작동을 해버리네요. 스타트 쪽으로 신호가 들어간다는 얘기죠. 이 키 뭉치가 좀 문제가 있네요. 아, 이 점을 고객님께 인지할 수 있도록 말씀을 드리고요. 아, 아, 일반적으로 키뭉치가 이런 상황이 되면, 예, 저희들처럼 이렇게 차를 정비하는 사람들은, 예, 알고 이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지만, 일반인들은 스타트 모터가 시동이 걸렸다가 다시 리턴 되지 않은 상황을 인지하지 못하고 계속 스타트 모터가 회전하는 걸 모르고, 어, 이렇게 되면 또 이 차적인 문제가 또 발생을 하죠. 뭐 플라이휠까지 다 깎아 먹어버린다든지 이렇게 손상을 주기 때문에 빨리 정비하는 게 맞겠죠. 예, 영상에서 보셨듯이 그 스타트 모터가 처음에 작동을 안 하다가 또 나중에는 작동을 잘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용, 어, 사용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예, 그대로 사용하려고 했습니다. 어, 가능하면 과잉정비라고 하는 그런 얘기를 듣지 않으려고, 어, 가능하면 사용하려고 했는데, 예, 한번 또 시동을 껐다가 또 시동이 걸리지 않네요. 고객님께 말씀을 드려서, 예, 스타트 모터를 교환을 했습니다. 나중에 키뭉치 교환하면 뭐 정상으로 회복되겠네요. 아, 이것으로 씨엠 싼타페 시동불량 정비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